문구 시장으로 처음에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학습교재, 완구, 기타 모든 상품이 약 한 백이십 개 어, 점포가 이곳에 이제 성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이기는 부모 없잖아요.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다 써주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을 때마다 조금씩은 타격은 있었는데 다른 업종보다는 어, 이렇게 많이 타격은 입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저희 문구완구 시장은 특히 더 특이할 만한 사항은 유통 과정을 싹 뺐습니다.
다른 마트보다 좀 싼 것도 있는 것 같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고 옛날 생각도 나고 부모님들도 같이 오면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 지역에는 어, 재개발 촉진지구로 묶여 있어요. 뭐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심 상권에 있으면서도 제일 낙후되어 있는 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저희의 불편함을 구청이나 시청에다가 요구를 하고 됐고요. 지금도 저희가 많은 아쉬움이 있다라면 주차 공간이 없어서 시장을 몇 바퀴 도는 화장실이 변변치가 않아요. 저희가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를 많이 지금 요구하고 있는 상태예요. 대한민국의 문화의 거리로 이거를 정착시켜서 어 정말 모든 대한민국의 모든 그 아이들이 이곳에 오면 정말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습니다.
어른들의 동심을 지켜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어렸을 때 부모님이 가지고 계시던 놀잇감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서 여기 둘러보니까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